라연아, 할머니 부르는데.
얼마 안 남았어. 진, 진짜 진짜 완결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어. 라연아, 할머니 부르는데.
왕할머니 저기 가봐.
라연아, 일로 와봐.
똑같이 생겼나?
라연아, 일로 와봐.
왕할머니 안녕하세요.
올라 올라 이유를 한번 찾아봐.
모르겠어, 나는.
나도 모르겠어.
우린 모르나.
나는 솔직히 난 아빠 엄마 돈 뭔지 모르겠어.
이라연.
난 안 닮은 우리 가족 다 안 닮았어.
어디 갔어?
응. 나는 아빠를 좀
누나도 모르.
그래 나 최고 아이가. 차 이만큼 올라가.
그걸 때 이래 꺾고 이랬다.
머리 좋지. 뭐.
이게 보리로 만들었다는 보리로 스파게티거든요. 그래서 이게 파스타 스파게티도 만들 수 있고 짬뽕, 쫄면, 국수 다, 다 만들 수 있는 그런 거예요. 다.
Ever since the, the day you went away, tell me how, how much more do I gotta drink for the pain? What you gonna do now? You did things to me that I just can't forget. I think about all the nights we were tangled up in your bed. Oh no, oh no, oh no, oh no. You're going round in circles, got you stuck up in my head. Yeah, memories follow me left and right. I can feel over here, I can feel over here. You take up every corner of my mind. Your love stays with me day and night. I can feel over here, I can feel over here. You take up every corner of my mind.
Did you know you're the one that got away? And even though, baby, I'm still not okay. Did you know that my dreams, they're all the same? Every time I close my eyes, memories follow me left and right. I can feel you over here, I can feel you over here. Take up every corner of my mind.
닭다리 어딘데? 이거 먹어, 엄마.
너 먹어, 언니 먹, 너, 너 먹어, 언니 먹어.
언니 먹어.
하루 종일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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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언니 먹어, 언니 먹어.
아, 너 먹으라니까.
언니 먹어. 먹어도 된다니까.
있네. 국자, 국자 그냥.
하, 또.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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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된다. 국물 남을 때 여기다 적셔 먹어봐. 쉽지 않아? 어, 한 개씩 먹어. 쌀떡이야. 저도 하나씩 먹어. 세대가 달라서 그런가? 아, 그냥 자기 먹고 싶은 거 갖다 먹으면 되지. 이거 먹어라, 저거 먹어라, 막.
엄마도 그러잖아. 우리한테.
아, 우리 식구들끼리 그러지. 나 별로 그러지 않는데, 그렇게?
맛있으니까 먹어보라고 하는 거지.
음. 거야.
응, 그치. <laughs> 자극적이지 않고 또 질리지도 않아.
그거야. 응, 응, 응,
느끼하지도 않아. 국물이니까 시원해, 얼큰해. 그냥 계속 들어가니까는 배가 부른지도 모르고 계속 막.
응.
<laughs>
그러니까, 응.
라면 사리 좀 넣나?
뭐?
라면 사리 좀 넣나?
넣어줘?
아니, 넣냐고.
아니, 안 넣을 건데.
아, 아니,
넣어줘? 넣어줄게, 넣고 싶으면.
아니야.
왜?
그냥 이거 너무 퍽퍽해.
아. 아, 라면 사리 넣어 말어.
같이 맞춰.
응, 이걸로 덜어, 이걸로. 뭔데? 왜 그런 표정?
젓가락 젓가락.
아니, 소스가 중요해. 아, 진짜. 그만큼밖에 안 먹으려고?
아니, 먹어봐봐.
응. 떡볶이 먹고 보리차 따뜻하게 마셔서 속 달래고 그러고 산책을 나왔습니다. 야, 해도 별로 안 떠 있고 바람도 시원하고 오늘 산책하기 진짜 좋은 날씨다. 이런 날 많이 걸어야 돼요.
Keeping me up, two cups of coffee. Baby, you make me feel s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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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ly. I keep on running, no, I shouldn't want it. Ah, ah, ah. I keep on falling right into you, I can't get you off my mind. So sweet, yeah, I need it from you. Got my hands all on you, sweet. Everything I wanted. Sugar like yes, please. Love is like candy. Sweet, yeah, I need it from you. Got my hands all on you, sweet. Everything I wanted.
근데 걷다 보면 안, 안 썰렁해. 시원해, 오늘. 썰렁하다기보단 시원해, 오늘.
아, 나 지금 추워. 나 추워.
아, 벌써 추워?
응, 벌써 추워.
아, 지금 너무 시원한데. <laughs> 땀이 났다가 식어서 그런가?
응.
나 오늘 반성해야 돼. 곰 한 마리 어깨 딱 올렸다. 어.
곰 한 마리?
응.
<laughs>
곰 한 마리 올렸어. 어, 너무 무거워. 그 곰이 거기, 거기 뭐지 거기? 저기 가네?
몰라.
저기 있잖아. 곰 있잖아.
뭐, 뭐.
아이, 막 곰 가갖고 비행기 타고 가.
지금 시각이 열두 시 사십일 분이고요. 열한 시 반? 그 정도에 일어났는데 엄마가 갑자기 연락이 와서 프랑켄이 지금 집에서 재택근무하는데 간만에 집에 있으니까 같이 점심 먹자고 그래서 지금 점심을 먹으러 가는데 어차피 프랑켄은 전동 킥보드를 타고 갈 거라서 저는 산책을 할 겸 걸어가고 있습니다. 먼저.
호일에다가 어, 내일 다섯 시까지요. 예약 받아요. 네. 몇 시에 오실 수 있어요? 네. 네, 엄마네. 아, 그러잖아. 나 원래, 원래 수요일 쉬니까.
아, 너무 시원해. 아, 아 조심해. 아, 진짜. 아, 무슨 눈을 못 뜨겠어.
야, 그만.
아이씨.
너나 잘해.
<laughs>
너나 잘해.
아니, 씨. 저녁으로 만두국에 밥 먹고 산책을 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원고를 최종 예정 원고가 백이십 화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 백이십 화에서 오늘까지 지금 백사 화를 썼어요. 백사 화를. 얼마 안 남았어. 진, 진짜, 진짜 완결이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무사히 이번 주나 다음 주 안으로 백이십 화까지, 뭐 백이십 화가 좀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 좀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그 정도 완결을 쓰고 홀가분하게 차기작을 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또 수정사항이 생길 테니까 피드백 받으면 어, 그럼 또 그것도 수정하면서 슬슬 차기작을 쓸 겁니다. 아씨 깜짝이야. 아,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Will stay with
걷다 보니까 하늘색이 바뀌었어요. 드디어 집 간다.